찬송가 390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3장 38절에서 56절까지입니다.
민수기 33장 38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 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예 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앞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벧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싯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이 있어야 되고 목표가 있어야 되죠. 그냥 막무가내로 전쟁에 임해서는 패배하고 맙니다. 전쟁을 왜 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전쟁에 남다른 각오로 임할 수 있습니다.
모압 평지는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내려다 볼 수 있는 고원지대였습니다. 40년의 여정이 끝난 후 그들은 가나안 땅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이 전쟁을 선포하시고 가나안을 정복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왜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더불어 그 전쟁에 무거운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경고의 말씀도 주십니다. 50절에서 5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인도로 약속의 땅 인근 이 모압 평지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그 인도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그 명령에 따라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전쟁에 관한 중요한 명령을 주셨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 다 몰아내라. 그리고 우상을 철저히 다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원주민을 다 몰아내고 그들이 섬기던 헛된 우상을 다 제거하라. 왜 가나안 땅 주민들을 쫓아내야 했습니까? 그들과 더불어 화친을 맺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더욱 편하지 않습니까? 왜 굳이 전쟁을 벌여서 그 땅에 이스라엘 자손만 거주해야 했습니까? 가나안 땅 원주민은 이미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헛된 우상으로부터 비롯된 이 악한 문화, 부정한 문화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을 쫓아내야 했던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이 약속의 땅에서 몰아내야 했습니다.
원래 그들이 가나안 땅 원주민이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악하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쟁을 벌이는 하나님은 폭력적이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마땅히 경배해야 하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마땅히 그분이 제시하신 법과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마땅히 그러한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 원주민은 하나님이 아닌 헛된 우상을 섬겼고 그에 따라 부정한 문화 가운데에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과 어울릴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선택받고 부르심을 받은 구별된 백성이죠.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깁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천국 백성이요 천국 시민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이스라엘에서는 헛된 우상을 섬기고 또 그런 세속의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는 결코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가나안 원주민을 쫓아내야 했던 또 하나의 이유는 가나안 땅이 바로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원주민이 이스라엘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정착하고 거주했죠. 그러나 가나안 땅은 그 원주민의 소유이기 이전에 바로 원래의 주인, 바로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하나님의 땅입니다. 땅 주인은 땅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땅을 어떻게 할지 자기 뜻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주기로 약속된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셨고 때가 되어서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격이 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 원주민보다 특별히 자신들이 타고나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셨고 그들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담대히 나아가야 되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 그들을 다 몰아내고 우상을 다 제거해야 됐습니다. 이스라엘은요, 단순히 이 가나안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원주민들과 같이 세속의 악한 문화와 방법대로 잘 살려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문화와 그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그 땅에, 약속의 땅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임해야 했습니다. 가나안 땅 원주민을 반드시 몰아내야 했습니다. 만약 이 가나안 원주민을 다 몰아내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그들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본문 55절에서 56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은 가나안 땅 정쟁의 목적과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은 사사로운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이유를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땅 원주민을 다 몰아내지 않으면 그들은 이스라엘 눈에 찌르는 가시가 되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가시가 들어가서 찌르면 얼마나 아프고 괴롭습니까? 옆구리에 뾰족한 것으로 찔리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눈과 옆구리는 신체에서 약한 부위에 속하죠. 만약 원주민을 몰아내지 않으면 이러한 엄청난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을 위협받고 흔들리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뼈아픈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온전히 소유하도록 명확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가나안 땅에서 원주민을 몰아내라는 이 명령처럼 이 땅에서 세상의 유혹을 경계하고 신앙의 위협되는 요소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명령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과 평안을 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고 부름받은 이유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름을 떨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사로운 이유로 택함받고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 나라 비전을 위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구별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사람들을 몰아내라는 그런 명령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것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밝은 지혜를 주셔서 말씀에 근거한 그런 분별력을 주셔서 내가 안에 있는, 아직까지도 내 안에 몰아내지 못한 죄가 무엇이 있는가, 우리는 늘 성찰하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해야 됩니다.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신앙을 위협하고 또 우리 자녀에게 신앙 전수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가 무엇인지 이 세속의 문화, 죄악의 문화를 분별하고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전쟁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고 명령하셨듯이 우리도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이 어둠의 한가운데에서 전쟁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성도의 정체성, 나를 구별하여 택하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성도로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살아가지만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정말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나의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를 깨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명령하시고 또 깨달음을 주셔서 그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세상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요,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요, 그 이전에 하나님의 그 부름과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에 이 거룩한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겉모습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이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가치관, 비전, 우리의 중심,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서 그가 나를 온전히 주장하셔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 게 고되고 힘들고 쉽지 않지만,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만 정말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도의 비전, 우리가 정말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과 우리가 말하는 행복이, 성도가 말하는 행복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연약하여서 이 세상 풍파에 또 그런 세상 풍조에 이리저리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셔서 또 말씀에 그런 감동을 더하셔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돌아오는 주일은 순교자 주일입니다. 그들이 정말 부족해서 또 바보여서 그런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좁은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비록 생명을 다하는 그런 순교를 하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정말 끝까지 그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끝까지 삶으로, 입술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멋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